릴렉스 요가 첫 번째 동작입니다. 일단 편안하게 앉은 상태에서 다리를 앞쪽으로 쭉 뻗어내 주시고요. 오른 무릎을 구부려서 왼쪽 무릎 바깥쪽에다 이렇게 걸어내 주실게요. 자, 그 상태에서 우리 오른손은 옆쪽을 짚고 왼쪽 팔꿈치를 구부려서 왼 팔꿈치를 오른 무릎 바깥쪽에 걸어주시고요. 자, 이때 어깨가 지금 살짝 대각선상에 이렇게 있는데 오른쪽 어깨랑 왼쪽 어깨가 일직선이 된다는 느낌까지 이렇게 어깨를 쭉 한번 밀어내 보세요. 자, 밀어주셨다면 왼손으로 가능하신 분들은 왼쪽 무릎을 잡아주시고요. 오른쪽을 바라보시면서 여기에서 유지해 주십니다. 자, 이때 어깨를 조금 더 활짝 열어주고 이렇게 척추가 둥그렇게 말려있지 않도록 이 꼬리뼈부터 시작해서 내 척추를 어, 예쁘게 한 줄기로 만들어준다는 느낌으로 곧게 한번 뻗어볼게요. 여기에서 유지해 주실게요. 호흡 세 번 정도. 하나, 내쉬고, 둘, 내쉬고, 마지막 셋, 내쉬고. 다시 천천히 내 자리로 돌아오셔서 우리 오른 무릎을 구부려서 가지고 오시고요. 우리 양손으로 무릎 쪽을 이렇게 감싸 잡아 볼게요. 이때 우리 발 뒤꿈치가 아래쪽에 가까워지지 않도록 살짝 위로 가지고 와서 가슴 가까이 감싸 잡아주세요. 자, 살짝 왼쪽 팔꿈치 안쪽에 오른 발날 바깥쪽을 걸어준다고 생각하신 다음에 이렇게 양쪽 팔꿈치를 서로 감싸 잡아주시면 돼요. 자, 이때도 등이 둥그렇게 말려져 있지 않도록 활짝 펼쳐내면서 가까이 가지고 오고 여기에서 잠깐 한 오 초 정도 유지할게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자, 그리고 양손으로 내 발을 잡고 좌우로 왔다 갔다 이렇게 움직여 주실 거예요. 한 십 회 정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왔다 갔다 여섯, 일곱, 여덟, 끝까지 밀어볼게요. 아홉, 열.
자, 그대로 다리 아래쪽으로 떨어뜨려 놓고 내쉬는 호흡에 지그시 내려와 줍니다. 잠깐 유지해 주셨다가 내 자리로 다시 돌아오세요. 그리고 다리 바꿔주실게요. 자, 지금 이렇게만 했는데도 어, 척추 쪽하고 다리 쪽 시원하게 풀리는 거 한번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우리 이번에 왼쪽 무릎을 구부려 볼게요. 자, 왼무릎 구부려서 반대쪽에다가 걸어주고 오른쪽 팔꿈치를 왼무릎 바깥쪽에 걸어주세요. 어깨 일직선 만들고 손으로 잡고 시선 뒷벽 바라봅니다. 이때 척추 둥그렇게 말리지 않도록 최대한 곧게 호흡 두 번만 더. 하나, 내쉬고 둘, 내쉬고 다시 천천히 내 자리로 돌아오셔서 우리 왼쪽 발날 바깥쪽을 오른쪽 팔꿈치 안쪽에다 이렇게 걸어주고 양쪽 내 팔꿈치를 서로 감싸 잡아주면서 최대한 척추 펼쳐놓고 지그시 끌어당겨 볼게요. 여기에서도 호흡 두 번 정도. 하나, 척추 이렇게 말리지 않도록 내쉴 때마다 더 곧게 앉아주세요. 둘, 내쉬고 여기에서 이제 좌우로 다시 왔다 갔다 움직일게요. 우리 발날 깍지 끼워서 잡아주고 끝까지 열어주고 둘, 끝까지, 셋, 끝까지 밀어내세요. 넷, 다섯, 여섯, 빠르게 하셔도 돼요. 일곱, 여덟, 아홉, 열. 자신의 템포에 맞춰서 그대로 안쪽으로 끝까지 가지고 오셔서 허리 세워주시고요. 내쉬는 호흡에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다리 잠깐 스트레칭. 자, 그리고 등을 둥그렇게 말아내며 내 자리로 올라옵니다. 자, 다리 앞쪽으로 뻗어내 주시고요. 가지고 오실게요. 자, 지금 릴렉스 요가 첫 번째 동작이었는데요. 척추하고 하체 쪽을 시원하게 풀어줄 수 있는 동작들이었습니다.